1993년도에 여러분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십니까? 제가 신학교에 입학했습니다. 왜 웃으세요? 30년 전이에요. 30년 전. 벌써 30년 지났더라고요. 근데 그 93년 신학교 입학해서 1년 지나고 날 때쯤 11월 초죠. 그때 우리 사회를 뒤흔든 그런 놀라운 한 분의 죽음이 있었어요. 그게 누구냐면 성철 스님입니다. 기억나십니까? 교회에서 예배 시간에 왜 불교 스님 얘기를 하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끝까지 들어보셔야 돼요. 여러분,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 그 책을 쓰셨죠. 그래서 저도 사실 신학교 때 사서 읽었어요. 그 책을. 얼마나 은혜를 받았는지, 이상하죠 말이. 감동을 받았는지 모릅니다. 이분이 불교계에서는 굉장한 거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어떻게 그 불교에 정진을 하셨냐면 50년이 넘는 세월을 하루에 한 끼를 드시는 거예요, 한 끼를. 근데 콩을 삶아서 12알쯤 드시고, 그리고 생솔잎 가루 내가지고 그거 한 숟가락 드시고, 그다음에 약수를 드시고, 깨나 호두나 밤, 잣 이런 것들을 잘 갈아서 토종 꿀에 버무려서 대추알보다 좀 크게 그렇게 만드셔서 그걸 한 알씩 하루에 식사가 전부입니다. 그리고 이제 수행을 하시는 거죠. 고행을 하십니다. 근데 여러분 잘 아시듯이 8년 동안 장좌불와라고 그러죠. 8년인지 10년인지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그 오랜 세월 동안 이분이 눕지도 않고 벽에 기대지도 않고 그렇게 도를 닦으셨어요. 그래서 불교에서는 아주 달마대사도 울고 갈 만큼 참 그렇게 고행과 수행을 잘 하시는 분이다, 이렇게 이름이 알려졌던 분인데 1993년 11월 4일 날 돌아가셨습니다. 근데 그때 이 불교계를 아주 뒤엎어놓을 만큼 놀라운 사건이 일어났어요. 그분 때문에. 그 사람이 죽을 때 유언을 남기잖아요. 그렇죠? 사람이 세상에서 두 번 착해지고 솔직해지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순수해진답니다. 첫 번째는 언제냐면 태어날 때, 두 번째는 죽을 때. 그래서 유언을 남기는데 이 성철 스님이 돌아가시면서 유언으로 남긴 글이 있습니다. 이것이 굉장한 충격을 줬어요. 이걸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한문으로 쓰셨는데, 생평기광 남녀군. 해석은 무슨 뜻이냐면 일평생 남녀 무리를 속여 미치게 했으니 미천 죄업 과수미, 그 죄업이 하늘에 미쳐 수미산보다 더 크다. 화렴 아비 한만단, 산채로 불의 아비 지옥으로 떨어지니 한이 만갈래나 되는구나. 일륜토홍 괴벽산, 수레바퀴 한 덩이 붉은 해가 푸른 산에 걸렸구나. 50년 넘는 세월을 수행하시고 정진하신 스님이신데, 그래서 불교의 대단한 버팀목으로 자리매김을 하신 분인데, 마지막 돌아가시면서 남긴 글이 일평생 남녀의 무리를 속여서 미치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죄업이 하늘에 미쳐서 수미산보다 더 크다는 겁니다. 여러분, 수미산은 불교와 힌두교에 나오는 상상 속의 산인데 세계의 중심에 있다는 가장 높은 산을 얘기하는 거죠. 근데 그 산만큼 죄업이 쌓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산채로 불의 아비지옥으로 떨어지니 그 한이 만갈래나 되는다. 수레바퀴 한 덩이 붉은 해가 푸른 산에 걸렸다. 이 말을 남기고 입적하셨어요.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불교에서는 이것은 반어법을 쓰신 것이다, 이렇게 변호하고, 또 지옥에 가서도 거기 있는 중생들을 다 구원하기까지 나오지 않겠다고 결심했던 불교의 지장보살 같은 그런 의지를 피력한 것이다, 이렇게 변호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아무리 이 글을 들여다보고 또 생각해보고 생각해봐도 이 글에서 드러나는 느낌은 일평생을 고행과 수행으로 자신을 닦았지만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한 인간의 나약한 모습입니다. 이 말을, 이 성철 스님이 남겼던 이 유언의 말을 가만히 생각해보면 아무리 좋게 생각해도 이게 돌아가신 그 성철 스님 자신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면, 아무리 좋게 생각해도 이것은 그 당시에 선한 스님처럼, 선한 목자처럼 그렇게 자신을 꾸미고 가식적으로 종교 생활을 했던 그런 종교 지도자들을 비꼬는 이야기가 아닌가. 또한 죄업이 하늘에 쌓여 수미산보다 크고 산채로 불의 아비지옥으로 떨어진다는 그 고백, 그래서 그 한이 만갈래나 된다는 이 고백, 이것을 생각해 볼 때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인간의 나약한 모습을 발견하게 된다는 것이죠.
또 하나 수레바퀴 한 덩이 붉은 해가 푸른 산에 걸렸다. 이 부분을 보면서 아마도 성철 스님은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할 구원자를 대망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성경은 인간은 스스로 자기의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성경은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고 얘기하죠. 성육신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자기 희생을 통해서 사랑하는 인간들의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고, 그것을 믿을 때 그 사람도 죄가 사해지고 구원에 이르게 된다는 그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복음의 말씀을 누구보다 목숨을 걸고 열심히 전했던 사람이 사도 바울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은 디모데후서 4장 6절에서 8절은 바로 그 사도 바울의 유언입니다. 성철 스님의 유언과 사도 바울의 유언을 여러분 대조해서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4장 6절에서 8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6절에서 8절입니다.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여러분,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언제 내가 유언을 남길 때 성철 스님처럼 돌을 닦았으나 내 죄가 수미산보다 크다. 나는 산채로 아비지옥에 떨어지니 한이 만갈래나 된다. 여러분, 이런 회한의 고백이 아니라 사도 바울처럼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성도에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그래서 이제는 의의 면류관이 나를 위해서 예비됐다. 그리스도께서 그날에 주께서 다시 오시는 날 내게 주실 것이니 내가 그 의의 면류관을 쓰고 하나님의 나라에 가겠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바울의 고백을 가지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후서를 쓸 때 이 말씀, 이 유언을 남길 때는 그가 두 번째로 로마 감옥에 갇혔을 때입니다. 첫 번째 로마 감옥에 갇혔을 때는 그의 혐의가 증명되지 않아서 풀려났어요. 3, 4년 동안 또 열심히 복음을 전했고 그 어간에 로마의 대화재가 발생합니다.
네로 황제가 그 화재에 대한 책임을 기독교인들에게 돌렸고, 그래서 기독교인들에 대한 로마 제국의 박해가 시작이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붙들려서 감옥에 끌려가 고통을 당했고, 사자의 밥이 됐고, 화형을 당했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 그때 베드로도 바울도 다른 데서 선교하고 있다가 로마에 일어난 박해에 고통당하는 성도들을 아마 그들을 응원하고 그들의 신앙을 붙잡기 위해서 로마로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그 박해 때 베드로도 붙잡혔고 바울도 붙잡혔습니다. 베드로도 순교를 당했고 바울도 순교를 당하게 됩니다. 디모데후서를 쓸 때는 바로 바울이 붙들려서 채찍에 맞고 피투성이가 되고 쇠사슬에 묶여서 지하 감옥에 갇힌 채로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 얼굴이 보고 싶어서 디모데더러 빨리 오라고 그렇게 편지를 전하면서 유언을 남긴 말씀이지요. 그래서 바울은 오늘 말씀에 처음에 그렇게 얘기합니다. 6절의 말씀에 보니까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다. 여러분, 전제는 뭡니까? 구약의 제사의식에 나오는 제사의 방법입니다. 구약의 제사를 드릴 때 제사의 목적을 따라서 번제와 소제와 그리고 화목제와 속죄제, 속건제로 나누지요. 근데 제사를 드리는 방법에 따라서 또 네 가지로 나눕니다. 불에 태우는 방법을 화제라고 하고, 제물을 높이 들어 올리는 것을 거제라고 합니다. 들어 올린 제물을 흔드는 것을 요제라고 하고, 그 제물 위에 피를, 제단에다가 피를 붓거나 그리고 성전 기물을 성결하게 하기 위해서 기름을 바르거나 또는 제물 위에 포도주를 부어서 그 제물을 성결하게 하는 건 여러분 그것을 전제라고 합니다. 특별히 민수기 15장에 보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너희가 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릴 때 포도주를 그 위에 부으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제물이 불탈 때 포도주가 불타고 그러면서 포도 향기가 제물을 감싸게 하라는 거죠. 전제는 무슨 뜻이냐면 제물을 온전하게 하나님께 부어드렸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감옥에 갇혀서 이제 사형 언도를 받고 몇 날 있으면 죽임을 당하는 자기의 죽음을 앞에 놓고 이제 자기 인생을 돌아볼 때 나는 그 전제처럼 포도주처럼 내 땀과 눈물과 피를 하나님의 제물 제단 앞에 다 쏟아 부어드렸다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내가 온전히 드려지는 성도로 살아가시게 되시기를 원합니다. 내가 전제처럼 부어졌는데 그 전제처럼 부어졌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7절 8절에 있는 말씀처럼 선한 싸움을 싸웠다는 거예요.
나는 내 인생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선한 싸움을 싸웠고 내가 사도로서 부름받은 직분에 합당한 인생을 살기 위해서 달려갈 길을 다 마쳤고 이제 나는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내 믿음을 지켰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눈을 들어 하늘을 보니까 그리스도께서 예비하신 의의 면류관이 예비된 것이 보인다는 거예요. 의로우신 재판장께서 다시 오시는 날, 그날이 되면 예비된 그 의의 면류관을 나에게 주실 거라는 말씀이지요. 그런데 8절 마지막에 보니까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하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내가 전제처럼 부어지는 인생을 살아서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는데, 그래서 의의 면류관이 나에게 예비됐는데 그것이 나에게만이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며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에게도 예비가 되어 있다는 사실이에요. 유언으로서 그 말씀을 남긴 겁니다. 그러므로 디모데야, 그러므로 예수 믿는 성도들아, 너희들도 선한 싸움을 싸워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인생의 삶을 통해서, 신앙의 삶을 통해서 복음을 위해서 선한 싸움을 싸우는 성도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직분자로서 성도로서 세상에 살아갈 때 성도의 길을, 그리스도인의 길을 달려가고 마치는 성도 되시기를 원합니다. 인생의 어려운 순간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지키는 성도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나에게 예비된 의의 면류관을 주께서 다시 오시는 날 받아 쓰는 성도로 살아가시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했는데, 여러분, 선한 싸움이 무슨 싸움인가 들여다봤어요. 톤, 칼론, 아르콘. 이 말씀을 분석해 보니까 아곤은 무슨 뜻이냐면 싸우다는 뜻인데 목숨을 걸고 하는 혈투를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레슬링 시합이나 아니면 로마 시대에 있었던 검투 시합을 생각해 보면 됩니다. 참 그 상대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그 상대를 제압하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힘을 다해서 열심을 다해서 싸운다는 겁니다. 근데 선한 싸움이에요. 이 선하다는 말의 뜻을 보니까 칼로스라는 단어에서 왔는데, 이것은 자기 내적인 자기 마음의 선함이 아니고 외적으로 보여지는 좋고 아름다운 기술을 얘기하는 거예요. 레슬링을 할 때 상대방을 무너뜨려서 상대방을 제압해서 그 경기에 승리하기 위해서 많은 관중들이 보고 있을 때 순간적인 순발력과 힘과 지혜와 재치를 발휘해서 그 상대를 무너뜨리는 아름다운 기술, 좋은 기술. 그래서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그 순간에 탄성을 지르면서 박수를 치게 만드는 기술을 얘기하는 거죠.
복음을 전하는 선한 싸움을 싸울 때 사도 바울은 바로 그런 기술, 그런 자기의 선한 싸움의 모습을 보여줬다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선한 싸움을 싸우는 그 선한 기술, 좋은 기술을 보여주는 성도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바울이 빌립보 감옥에 갇혔을 때가 있었어요. 빌립보에서 전도하다가 귀신 들린 요정을 깨끗하게 했더니 그 주인된 사람들이 바울을 고발했고, 그래서 감옥에 갇히게 되는데 로마 병정들로부터 얼마나 심하게 두드려 맞았는지 피투성이가 돼서 의식을 잃어서 감옥에 던져졌죠. 바울과 실라가 한밤중에 깨어납니다. 피투성이가 된 채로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예요. 감옥에 있던 모든 죄수가 그 광경을 바라봤어요. 여러분, 바울이 말하는 선한 싸움은 바로 그 순간을 얘기하는 거예요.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바라보면서, 아니 히브리서에 기록된 대로 믿음의 허다한 증인들, 선배들이 하늘에서 구름같이 허다한 증인들이 쳐다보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보시면서 복음을 위해서 어려움과 환난을 당했으나 그것을 누르고 이기고 서는, 그래서 피투성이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찬송하는 모습, 그것을 바라볼 때 그를 박수를 치면서 일어나서 환호성을 지를 수밖에 없게 만드는 그 모습, 여러분, 그것이 선한 싸움이라는 겁니다. 루스드라에서 바울이 전도할 때는 어땠습니까? 돌에 맞아서 피투성이가 돼서 죽은 것처럼 됐죠. 사람들이 그를 끌어다가 밖에 던졌는데 바울의 동료들이 와서 그 주위에 둘러섭니다. 그때 바울이 다시 깨어나서 어떻게 합니까? 루스드라로 다시 들어가는 거예요. 바로 다시 들어갈 때 그 모습. 지금 돌에 맞아서 죽을 뻔했지만, 피투성이가 됐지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생명이 붙어 있으니 다시 복음에 의지해서 하나님의 능력에 의지해서 다시 자기를 죽이려고 한 장소로 들어가는 모습. 그래서 그것을 바라보는 주변의 동료들이, 그것을 바라보고 있는 하늘의 허다한 증인들이, 그것을 바라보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탄성을 지르면서 떨쳐 일어나 박수를 칠 수밖에 없게 만드는 모습. 여러분, 그 모습이 선한 싸움의 모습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 신앙의 삶에서 그런 모습이 있기를 원합니다. 선한 싸움을 싸운다는 것은 무슨 얘기입니까? 내 십자가를 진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 성도가 자기 십자가를 져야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을 내가 삶으로 입으로 내 인생으로 증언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증거되고 전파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퍼져가게 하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감당할 몫의 짐을 지는 겁니다. 바울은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선한 싸움을 싸워야 된다. 너의 달려갈 길을 마쳐야 하고 어려움 중에도 믿음을 지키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그래서 하늘에 예비된 의의 면류관을 받아 쓰는 성도가 되어야 한다는 거죠. 예수 믿는 사람은, 즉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성도에게는 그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다는 말씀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은 다 선한 싸움을 싸우시기 원합니다. 내 가정에서도 내 가정의 하나님 나라 이루기 위해서 내가 선한 싸움을 싸워야 돼요. 저와 여러분의 직장 가운데서도 사회생활 가운데서도 그곳에 하나님의 복음이 전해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게 하기 위해서 내가 선한 싸움을 싸워야 됩니다. 내가 십자가 지는 자리에 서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교회도 마찬가지죠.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가 되고 복음의 역사가 충만한 교회가 되려면 저와 여러분이 내가 맡은 직분으로 자리에서 섬기는 봉사의 직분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고 거기서 내 십자가를 지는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화가 난다고 화를 내고 마음이 안 좋다고 불평과 불만을 쏟아내고 저 사람이 나를 괴롭게 한다고 뒤에서 험담하면서 욕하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선한 싸움을 싸우시기 원합니다. 의의 면류관은 누구에게 주어집니까? 선한 싸움을 싸운 사람이지요. 자기 십자가를 지고 하나님 나라 이루기 위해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통해서 드러나게 하기 위해서 자기가 어렵지만 힘들지만 고난 중에 있으나 그것을 인내하면서 복음을 붙잡고 하나님에 의지해서 자기 십자가를 지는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 그래서 자기의 길을 다 달려간 성도, 자기 믿음을 지킨 사람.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기를 소망하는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 여러분, 그 사람 가운데 의의 면류관이 주어지는 역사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바울은 디모데후서에서 디모데에게 그런 얘기를 합니다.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온다. 말세에 온다는 거예요. 그때는 언제냐면 사람들이 자기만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아요. 쾌락을 더 사랑합니다. 포악해집니다. 교만하고 부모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자기를 위해서만 살아간다는 거예요. 삶의 상황과 사회의 문화와 풍조가 그렇게 변해가는데 그런 때가 와도 디모데 너는 선한 싸움을 싸우라는 거예요. 그 속에 하나님 나라 이루기 위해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네가 어려움과 고난을 당하게 되면 그 고난을 감내하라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그 선한 싸움을 싸우시기를 원합니다. 교회 안에서 내가 살아가는 인생 가운데서, 삶의 순간 가운데서, 거기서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 것이 드러나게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다스려 주시는 역사 가운데서 나도 선한 싸움을 싸우겠노라 결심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내가 맡은 직분이요 있든 없든 내가 예수 믿는 신앙을 가졌으면 그 신앙 가진 성도로서 내 인생을 통해서 주님을 드러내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상황이 좋든지 나쁘든지, 환경이 좋든지 안 좋든지, 건강하든지 아니면 병이 들었든지, 사업이 잘 되든지 안 되든지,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내가 선한 싸움을 싸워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드러내고 그래서 의의 면류관을 받아쓰고 영광의 나라에 들어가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울은 의의 면류관이라고 얘기하죠. 그럼 성경에 보면 면류관의 종류가 여러 가지 있어요. 생명의 면류관도 있죠. 야고보서에 나오죠. 영광의 면류관도 있습니다. 근데 바울은 의의 면류관을 얘기해요. 왜 의의 면류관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켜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무슨 고난을 당하고 어떤 십자가를 지고 의를 위해서 어떻게 박해를 받는지, 어떻게 자신을 희생해서 어떻게 자신의 것을 들여서 어떻게 자신의 인생과 시간과 재물과 자기의 재능을 들여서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지 이걸 지켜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지켜보시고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그것을 갚아주시는 그 날을 정하셨다는 말씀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그 의의 면류관, 나를 바라보시고 의의 열매, 의의 상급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붙드시고 인생을 살아가는 성도가 되셔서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자기 달려갈 길을 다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예비된 하나님이 주신 의의 면류관을 받아쓰고 살아가는 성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태복음 25장을 보면 비유가 세 개가 나오죠. 그 중에 두 번째가 달란트 비유입니다. 중간중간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는데 달란트 비유 잘 아시죠? 어느 주인이 있었어요. 종 3명을 데려다가 자기 재산을 한 사람은 종들의 능력을 따라서 5달란트를 맡기고 또 한 사람은 2달란트를 맡기고 세 번째 사람은 1달란트를 맡기고 자기는 먼 곳에 여행하러 떠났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주인이 다시 돌아옵니다. 종들에게 맡겼던 것을 가져오라고 하는 거예요.
5달란트 맡은 자는 가서 열심히 장사해서 5달란트를 더 남겼어요. 10달란트를 가져온 거죠. 2달란트 맡았던 자도 가서 열심히 장사했고 그래서 2달란트를 더 남겨서 4달란트를 가져왔어요. 근데 마지막에 1달란트 맡겼던 사람은 어떻게 했습니까? 가지고 가서 묻어두었어요. 1달란트만 가져왔습니다. 근데 여러분, 마지막에 그 주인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5달란트, 2달란트 맡았던 종들에게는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얘기합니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라는 거예요. 1달란트 맡았던 종에게 뭐라고 합니까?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1달란트 맡았던 종이 주인의 원금을 까먹은 게 아닙니다. 사실 주인이 손해본 게 없어요. 근데 그 종을 향해서 주인은 뭐라고 하냐면 악하고 게으른 종. 그 있는 것을 빼앗아서 많이 가진 달란트 많이 남긴 종에게 주라는 겁니다. 이 종을 쫓아내서 바깥 어두운 데서 이를 갈게 하라는 거예요. 그럼 무엇을 얘기합니까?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결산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내가 주님 앞에서, 주님의 심판대 앞에서 내가 신앙을 가지고 살아온 인생을 결산받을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날에 5달란트, 2달란트 맡았던 종들처럼 자기가 맡은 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간 종들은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인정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나 묻어두어서 주인의 것과 내 것이 무슨 상관이 있느냐. 묻어두어서 한 달란트 그대로 가져온 사람에게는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책망을 듣는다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성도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주께서 나를 바라보실 때 그 순간에 어려운 가운데서도 딛고 일어서는 모습, 환난의 순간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키는 모습, 선한 싸움을 싸워서 나의 가정이 천국에 되게 하는 모습, 나의 교회가 구원의 방주가 되게 하는 모습, 내가 살아가는 삶의 공간이 사회가 하나님의 나라가 넓혀가게 하는 모습, 그것을 바라보고 주께서 잘했다고 칭찬하면서 일어나서 박수를 치면서 저와 여러분에게 예비하신 의의 면류관을 내려주시는 그 은혜의 삶, 능력의 삶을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기도할 때 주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주여 나에게도 다스려 주신 은혜가 임하시고 내가 맡은 직분과 내 신앙을 가지고 주여 주님이 감탄하실 만큼 나도 선한 싸움을 싸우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간구하시고 내 직분의 삶을 다 살아갈 때 나에게 예비하신 의의 면류관을 받아 쓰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복받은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